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숨쉬는 백수티비의 숨쉬는 백수입니다. 오늘은 이 곰돌이와 함께 이 책을 한번 읽어보려고 하는데요. 한 하루에 짧은 소설 하나를 읽어보는 게 목표로 총 이 한 권의 책을 다 <clears throat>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주제는 무엇일까요? 오늘의 주제는 마음속에 차오른 슬픔을 빼내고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그녀는 대학을 갓 졸업한 새내기 기자였다. 기본 교육을 마치고 문화부에 배치된 그녀는 선배 기자에게 반해버렸다. 그는 신문사의 미술 담당 기자로 유려하면서도 날카로운 필치로 미술계의 정평이 쌓고 있었다. 그 역시 세심하고 정이 많은 그녀에게 호감을 품었다. 그리고 어느 순간 자신의 감정이 사랑이라는 것을 깨달았다. 그러나 신문사에서 사내 연애를 한다는 것은 위험천만한 일이었다. 회사가 공식적으로 사내 연애를 금지한 것은 아니었다. 다만 사내에서 만나 결혼을 할 경우 둘 사이를 떨어뜨려 놓는다는 비공식적 관행을 갖고 있을 뿐이었다. 결혼 발표가 나면 신랑과 신부 가운데 한쪽을 주간지 혹은 월간지로 발령을 내곤 했다. 그렇게 쫓겨난 당사자로서는 다른 신문사로 이직하는 것 말고는 뜨끈뜨끈한 뉴스를 제작하는데 참여할 방법이 없었다. 기자들 사이에선 사장이 젊었을 때 미녀 여기자에게 프로포즈를 했다가 거절을 당하여 수치심을 이기지 못해 그런 관행을 만들어졌다고 소문만 무성했다. 여기자의 마음을 차지한 남자 기자를 월간지로 내쫓아 복수를 했다는 것이었다. 사내 연애가 불편하게 끝나는 것도 문제였다. 기자라는 특성상 협력해서 취재해야 할 일도 생기기 마련인데 감정의 앙금이 남아있는 커플이 얼굴을 마주하며 호흡을 맞추기란 쉽지 않은 일이었다. 그래서인지 사내 연애의 결말은 대개 상대에게 실망한 또는 분노를 참지 못한 한쪽이 회사를 떠나는 것으로 마무리되었다. 어느 쪽도 마음의 상처를 피할 수 없었기에 기자들은 되도록 사내 연애의 주인공이 되지 않도록 애썼다. 그와 그녀 역시 사내 연애의 결말을 뻔히 아는 처지였으니 서로에 대한 감정을 억누르기 위해 부단히 노력했다. 두 사람 모두 상대의 감정조차 눈치채지 못할 만큼 주의를 기울였다. 그러나 같은 <clears throat> 부서에서 일을 자주 하다 보니 눈이라도 마주치면 가슴이 먼저 뛰어서 마음을 다스리는 건 쉽지 않았다. 결국 그가 참지 못하고 그녀를 불러내 이렇게 고백하고 말았다.
지금 내 마음속엔 너에게 해주고 싶은 말들이 너무 많은데 그 중에 어떤 말을 골라서 해야 할지 나도 모르겠어. 하지만 그게 뭐가 됐든 결국 세 글자로 압축될 거야. 사랑해. 그녀는 고대해왔던 고백을 듣고 북받치는 감정에 눈물을 흘렸다. 아름다운 꽃다발도 멋진 이벤트도 없었지만 이토록 아름답고 드라마틱한 고백을 받을 거라곤 상상도 못했다. 두 사람은 손을 맞잡고 서로에게 애틋한 감정을 전하다가 앞으로 눈치 빠른 동료 기자들을 어떻게 따돌리고 연애를 할 것인지에 대해 고민하기 시작했다. 그가 아이디어를 냈다. 사람들 눈치 때문에 내가 사랑한다는 말을 자주 해줄 수는 없을 거야. 그러니까 이런 신호를 정해보면 어떨까? 내가 손가락 끝으로 책상을 세 번 두드리면 사랑해 라고 말하는 것으로 간주하는 거야. 아, 다른 방법도 있겠다. 내 자리로 전화를 걸어서 세 번 울리는, 울리고 끊는 것도 좋겠고 세 번을 손가락을 세 번 튕기는 것도 좋겠어. 어쨌든 세 번이면 사랑해 인 거야. 알겠지? 그녀는 그의 낭만적인 아이디어에 웃음이 터져 나왔다. 그 몇 달 동안 둘은 세 번이라는 신호로 서로에 대한 사랑을 확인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 그러나 그것은 한편 처량하고 고통스러운 사랑의 방식이기도 했다. 서로를 사랑한다는 것은 분명 축복받아야 마땅한 것인데 남들에게 들킬까봐 은밀한 신호만으로 감정을 주고받아야 하다니. 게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동료들이 그 세 번을 궁금하게 생각하자 이제는 신호를 보내는 것도 여의치 않게 되었다. 하지만 그럴수록 두 사람의 감정은 더욱 깊어갔다. 둘은 마침내 결혼을 결심했다. 그러나 사내 부모가 탄생하면 둘 중 한 명은 계열사로 인사이동시키는 것을 받아들일 수는 없었다. 결국 결혼식은 다른 도시에서 가족끼리 인사를 나누는 것으로 대신하기로 했다. 그런 다음 둘만의 장소에서 둘만의 결혼식을 올리겠다는 계획이었다. 그가 작은 음식점 하나를 통째로 빌려 아기자기하게 장식을 하기로 했다. 그가 탁자를 세 번 치고는 말했다. 나중에 회사에 들키면 뭐 어때? 적어도 그때까지만 비밀 결혼 생활을 즐길 수 있잖아. 톱스타들처럼 말이지. 그럼 너는 이제부터 나의 숨겨둔 아내가 되는 거네. 하하하. 모든 것은 계획대로 착착 진행되었다. 부모님을 설득해 가족 식사 자리를 만들었고 사랑하는 사람들의 축복을 받으며 행복한 부부로 맺어질 수 있게 되었다. 그리고 둘만의 결혼식을 치르기 한 날. 아, 그걸 깜빡했네. 잠시만 다녀올게. 식당에서 다급하게 뛰어나간 그는 다시 돌아오지 못했다. 근처 백화점으로 나오는 그를 급발진 차량이 맹렬한 속도로 덮친 것이다. 소식을 들었을 때 그녀는 눈물조차 흘리지 못했다. 차라리 죽고만 싶었다. 그가 식당에서 뛰어나간 이후 모든 것이 멈춘 것 같았다.
감각도 생각도 의식도 느껴지지 않았다. 숨을 쉬고 있지만 살아있는 것은 없고 껍데기만 남은, 남은 느낌. 그녀는 건강상의 이유를 들어 회사에 사표를 냈다. 그가 없는 회사는 아무런 의미가 없었다. 이제 그녀의 삶에는 더 이상 사랑도 희망도 없었다. 그의 죽음이 그 모든 것을 함께 가져가 버린 것이다. 그런데 회사는 사표를 받아주지 않고 건강이 좋지 않은 것이라면 장기 휴가로 처리해 주겠다고 했다. 그의 어머니가 찾아왔다. 그녀를 안고 통곡하던 어머니는 아들이 마지막까지 손에 쥐고 있었던 것이라며 조그만 상자를 그녀에게 내밀었다. 세게 움켜쥐는 바람에 구겨진 상자. 그 안에는 만년필이 들어있었다. 만년필을 살펴보던 그녀는 뭔가를 발견하고 왈칵 울음을 터뜨렸다. 만년필 뚜껑 한쪽에 작은 글씨가 새겨져 있었던 것이다. 만년필로 취재 메모를 할 때도 잊지 말라는 뜻이었을까? 그게 결혼 선물이었고 그가 그녀에게 마지막으로 남겨준 마음이었다. 삼. 한 달쯤 흘렀을까 문화부 동료들이 그녀의 생일을 맞아 문병을 왔다. 반가운 마음으로 동료를 맞이했지만 그들을 마주하자 가슴이 먹먹해져 자꾸 깊은 숨을 들이켜야만 했다. 모두가 모였는데 그 사람만 없었다. 전부 이렇게 살아있는데. 이제 누가 그녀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책상을 세 번 두드리고 전화를 세 번 울릴 것이며 손가락을 세 번 튕길 것인가. 그녀의 마음을 모르는 동료들은 건강을 염려해주는 한편 안타깝게 죽은 그와의 추억을 이야기하며 술잔을 기울였다. 저기 봐, 야경이 아주 멋진데? 당신은 좋겠어. 이런 야경을 매일 볼 수 있으니 말이야. 동료 하나가 창밖을 내다, 내려다보면서 말했다. 그때 갑자기 거실의 조명이 꺼졌다. 정전이 된 것 같았다. 아! 사람들이 놀라며 뭔가 말하려는 순간 다시 불이 들어왔다. 그런데 조명은 사람들이 안도할 틈을 주지 않고 다시 꺼졌다. 그리고는 곧바로 켜졌다. 꺼졌다. 다시 들어왔다. 모두 합해 세 번이었다. 그녀는 하마터면 소리를 지를 뻔했다. 세 번의 깜빡임. 사랑해. 그가 온 것이었다. 이젠 마음에서 슬픔을 빼내고 너의 삶을 살라고 행복하라고 말아주기 위해서 나는 저쪽에서 잘 살고 있으니까 이제 그만 안심하라고. 그녀는 책상 위에 놓인 만년필을 바라보았다.
방금 그의 속삭임은 분명 죽음이 끝이 아님을 의미하는 것이었다. 그러니까 이제는 삶으로 돌아가 다시 펜을 잡으라는 메시지였다. 그렇게 참으려고 노력했음에도 눈물이 흘러 그녀의 턱 밑으로 떨어졌다. 동료들의 눈에도 눈물이 고였다. 동료 중 누군가가 손에 쥐고 있던 이상한 장치를 주머니에 감추면서 다른 이들에게 살짝 고개를 끄덕였다. 동료 중 하나가 눈물을 닦으며 미소를 지었다. 그들도 삶의 의미를 오래전부터 알고 있었던 것이다. 이로써 오늘의 첫 번째 단편 <clears throat> 소설이 끝났습니다. 어, 오늘부터 언제가, 언제까지 될지 모르겠지만 열심히 해볼 테니 여러분도 음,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